배우 송강호 씨, 이선균 씨, choyeojung 씨, 박소담 씨, 이정은 씨, 장혜진 씨, 박명훈 씨, 그리고 제작사 바른손 이엔에이 곽신애 대표님, 한진원 작가님, 이하준 미술감독님, 양진모 편집 감독님이십니다. 네. 자, 자리에 안 앉으시는 건 인사를 하시려고 그러나요? 네, 함께 인사하시겠습니까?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. 어?
저는 헐리우드이 아니라 국내에서라도 지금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지금 촬영 마지막 촬영 작년 일월 말이었어요. 지금 십삼 개월째 예, 아무런 일이 지금 지금
아이고야. 아이고야.
아니 곧 시작하시잖아요.
헐리우드까지가 예,
저희 한재림 감독.
예.
헐리우드이 아니라 예, 예, 그래서 저는 국내에서라도 어, 좀 예, 예, 그렇습니다.
아니, 전화번호를 바꾸셨나요? 좀 일이 들어왔으면 좋겠다. 어, 송강호 충격 고백. 일하고 싶어요. 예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.